안녕하세요. 양봉만 보면 달려드는 불개미입니다. 오늘은 일월 말 월말 정산하는 날인데요. 어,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조금 장이 안 좋아서 많이들 힘드셨을 건데, 어, 저도 마찬가지고요. 뭐 이월 달에도 조금 초반에는 힘들 거라는 의견이 많던데 일단 다들 힘내시고요. 어, 일월 달 월말 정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사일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일월 팔일 날 엄청나게 제가 이득을 봤네요. 어, 엄청나게 이득을 봐서 엄청난 개이득을 봤습니다. 개이득. 개이득입니다. 그렇게 개이득을 계속 보다가 어, 계속 개이득, 개이득, 개이득이죠. 그러다가 일월 십팔일 날 조금 손해를 봤고 십구일에도 조금 내렸네요. 제가 손해가 십구일에도 손해가 조금 났네요. 그리고 이십일부터 이십칠일, 이십팔일까지도 잘 방어를 하다가 이십구일 날 지수가 많이 빠져서 제가 손절을 많이 쳤습니다. 일부러. 음, 현금을 좀 보유하고 싶어 가지고요. 그래야지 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많이 쳤고, 아, 그래서 총손익은 뭐 오백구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이번 달에는, 어, 많이 번 것 같고요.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어야 되겠네요. 다른 분들도 뭐 다 똑같이 일월 달 초반부터는 시장이 좋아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건데 이월 달에는 조금 힘들다고 하니까요. 우리 모두 안전한 투자를 했으면 좋겠고요. 일월 달 제가 뽑은 베스트 주식과 워스트 주식을 뒤에 소개할 거니까요. 그것까지 봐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